혹시 빨간 클립 이야기라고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? 빨간 클립으로 물물교환을 네, 끄덕끄덕 하시는데, 빨간 클립 물물교환 이야기는 지금은 아는 사람들이 많이 없을 텐데 한 십 년 전만 해도 굉장히 전 세계적으로 화제가 됐던 이야기거든요. 이게 어떤 이야기냐면은 캐나다에 한 백수가 있었어요. 근데 이 백수가 여자친구랑 같이 살고 있는데 돈이 없으니까 자기 어머니 집에서 얹혀 살았던 거예요. 근데 되게 창피하잖아요. 나이 다 먹고 어머니 집에서 여자친구랑 같이 사는 게. 그래서 이제 결심을 했던 게, 아, 내가 집을 얻어야겠다. 근데 집이 있으려면 뭐가 필요하죠? 네, 돈이 필요하죠. 근데 백수잖아요. 돈이 없어요. 그래서 이 백수가 어떻게 해서 집을 만들까 곰곰이 생각을 하다가 집에 굴러다니는 빨간 클립을 발견을 한 거예요. 그래서 이 빨간 클립으로 집을 만들어야겠다라고 생각을 한 거죠. 이해가 잘 안 되시죠? 근데 이게 어떻게 생각을 했냐면은 이 빨간 클립으로 물물 교환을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. 공간을 어떻게 만들지 만들지 하고 있는데 이게 딱 생각난 거예요. 근데 그때 이거 굉장히 현실적인 이야기인데라는 생각이 든 거죠. 저한테는 제가 돈을 모아서 공간을 만드는 것보다 이 빨간 클립으로 물물 교환을 해서 공간을 만드는 게 더 현실적이겠다라는 생각을 한 거죠. 근데 다른 사람은 다 이렇게 물어보죠. 너 뭐, 뭐해? 너 왜? 왜? 그래서 저는 이렇게 이제 물물교환 프로젝트를 시작하기로 했고 카드 뉴스를 만들어서 에스엔에스에 뿌리기 시작해서 그게 저희 물물교환 프로젝트의 시작이었죠. 꿈톡은 매달 청년들과 소통의 장을 열어 평균 백 명, 때론 삼백에서 오백 명의 청년들과 함께하지. 근데 이 일을 지속하다 보니 하나의 바람이 생기더라. 꿈톡만의 공간에서 이십사 시간 동안 더 많은 청년들과 더 자주 소통하고 싶다는 바람. 그래서 생각한 게 꿈톡의 공간을 만들기 위한 꿈톡 빨간 클립 프로젝트야. 우린 빨간 클립 대신 꿈톡 연사들의 이야기가 담긴 책으로 시작할 거야. 이 책을 다른 물건으로 교환하고 그 물건을 또 다른 물건으로 계속해서 교환해 나갈 거야.
라고 하면서 이 빨간 클립 프로젝트의 시작을 에스엔에스에 알린 거죠. 근데 저는 항상 어떻게 보면은 남들이 보기에 틀린 삶을 살아왔던 거죠. 저는 다르다라고 생각했는데 그들은 틀리다고 생각을 해왔던 거예요. 제가 생각하는 삶에 대해서 질문을 하고 그 답을 내리면은 그 저는 그 답에 대해서는 오답이 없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자유롭게 선택하는 삶을 살자라는 게 제 삶의 모토인데, 저는 이렇게만 살아간다면은 저는 여러분들이 어떤 삶을 살아도 상관없다라고 생각을 해요. 지금도 사실 변변치 않게 살고 있을 수 있어요. 근데 저는 단 한 번도 제가 틀렸다고 생각한 적 없어요. 전 그냥 다른 삶을 사는 거고, 아니 다른 삶도 아닐 수 있어요. 그냥 나 내 삶을 사는 건데 틀린 삶이 어딨어 라고 하면서 자유롭게 선택하는 삶을 계속해서 살고 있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도 그냥 여러분들이 어떤 삶을 살든 그걸 누가 어떤 평가를 하든 신경 쓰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그냥 선택한 그 삶을 살았으면 좋겠다라고 저는 얘기하고 싶습니다.